한국이 FA-50을 블록 20으로 업그레이드하게 되면 전투기의 공격력, 즉 공대공 및 공대지 교전 능력이 기존 대비 최소 40%에서 최대 50% 이상 껑충 뛰어오를 전망입니다. 여기에는 레이더 성능 향상과 중거리 미사일 운용 능력 확보, 항전 장비 업그레이드 등을 한꺼번에 이뤄내면서 경공격기급 플랫폼이 사실상 중견 multirole fighter로 격상되는 셈이라 할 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단순히 무장의 종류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탐지거리와 추적 능력, 그리고 전술적 유연성 전반이 크게 개선되어 FA-50 블록 20을 운영하는 국가들은 공중전과 지상 해상 타격에서 더욱 강력한 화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 F-16과 견주어도 전혀 손색없는 기체로 탈바꿈하는 것입니다. 처음 한국이 FA-50을 개발할 때 록히드 마틴에서는 자국의 F-16과 시장이 겹치기 때문에 FA-50을 F-16의 70% 정도 성능만 낼 수 있도록 설계를 진행했는데, 이번 FA-52 블록 20으로 업그레이드되면 F-16V를 제외한 다른 F-16과 비슷한 성능을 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FA-50 블록 20이 왜 작지만 강한 전투기로 주목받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FA-50을 말하기 전에 최근 말레이시아를 비롯해 세계 각국이 주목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봐야 할 텐데요. 바쁘신 분들이 계신가 결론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업그레이드를 통해 한국산 경전투기가 단순한 훈련기 공격기를 넘어서 사실상 중견 전투기에 근접한 작전 능력을 갖추게 된다는 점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이 바뀌길래 이런 혁신적인 평가가 나오는 걸까요? 가장 먼저 꼽힐 만한 요소는 레이더입니다. 블록 20에서 탑재되는 AESA 레이더는 이전 기계식 레이더와 비교해 탐지거리와 표적 추적 능력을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기존 기계식 레이더 기준으로는 50에서 60km 내외에서 표적을 포착하던 것을 이제 최대 100에서 120km까지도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공중전 시나리오를 생각해보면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적기를 더 일찍 포착하고 먼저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다면 교전 결과가 달라지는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두 번째는 무장 운용 능력입니다. 흔히들 경공격기 하면 근접 항공지원이나 제한적인 폭격 정도만 떠올리실 텐데 블록 20 버전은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인 AIM-120 계열 등을 장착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게 됩니다. 즉, 이제는 눈에 보이는 범위를 넘어 BVR에서의 교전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중거리 미사일을 장착해 50에서 70km 떨어진 적기를 선제 공격할 수 있다는 건 예전 FA-50이 보여줬던 근접전 위주의 전술 패턴과 전혀 다른 차원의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말레이시아 공군이 이 블록 20을 선택한 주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러시아제 수호이 30 MKM을 운용하면서 겪던 부품 수급난과 높은 유지비 문제를 더는 고수하기 어렵다고 판단했고, 상대적으로 저렴하면서도 기동성과 신뢰성을 인정받은 FA-50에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AESA 레이더와 중거리 미사일 운용 능력까지 붙으니 말 그대로 가성비 최고의 multirole 전투기로 변모한다는 셈입니다. 대한민국과 같이 주변국들이 세계 최강의 군사강국들이기 때문에 다양한 전투기와 최첨단의 전투기가 필요한 것이지, 말레이시아처럼 주변국들의 위협이 상대적으로 대두되지 않은 중견국들은 한국이 보유한 비싼 전투기가 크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 같은 나라들이 FA-50D를 18대를 계약하고 추가로 18대 옵션을 검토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실상 스텔스기를 제외하면 현존하는 최강의 전투기는 F-15나 F-15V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투기들은 한 대당 1,000억이 넘어가고 무장체계를 비롯한 프로그램 코스트로 따지자면 이보다 훨씬 많은 금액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말레이시아는 이런 고성능의 전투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미국산 전투기 한 대 살 돈이면 한국의 FA-50을 3대 가까이 구매할 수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왜 블록 20으로의 업그레이드가 공격력 측면에서 40에서 50% 이상 상승한다고 분석한 것일까요? 단순히 화력만 늘어서는 저 수치가 나오기 어렵습니다. 핵심은 BVR 교전 능력, 탐지 추적 거리 향상, 고급 항전 장비의 삼위일체에 있습니다. 기존 FA-50이 주로 근접전에 의존해야 했던 것과 달리 이제는 적외선 유도 미사일뿐 아니라 레이더 유도 중거리 미사일로 교전 범위가 대폭 늘어납니다. 전투행동 반경도 크게 변화하지 않지만 표적을 탐지하고 추적하는 능력 자체가 확대되니 사실상 한 기체가 처리할 수 있는 임무 스펙트럼이 배로 확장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지 정비 부분도 아주 중요합니다. FA-50 시리즈는 원래 훈련기 성격을 베이스로 둔 만큼 정비 편의성이 어느 정도 확보된 플랫폼입니다. 여기에 최신 항전 장비와 자가진단 시스템이 들어가면 고장 발생 빈도도 줄어들고 가동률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요. 이를 통해 공군 전체 작전 가능 기체 비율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필리핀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 부품 조달 문제만 해결되면 80에서 90%대의 높은 가동률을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말레이시아 공군이 철저히 MRO 인프라부터 다져가려는 건 당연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비화가 있습니다. 사실 FA-50 계열의 AESA 레이더를 붙이는 연구는 이미 2010년대 중반부터 극비리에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카이 내부에서 미국 레이더 업체와의 협업을 모색했지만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와 ITAR의 문턱이 생각보다 까다로워서 쉽지 않았습니다. 동시에 유럽산 레이더도 검토했는데 무장 통합과 유지보수 문제에서 난항이 예상되었습니다. 결국 다양한 시행착오 끝에 L3 해리스 계열의 팬텀 스트라이크 레이더를 선택했고, 이 과정에서 한국 측 항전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이 굉장히 많은 기술적 도전을 통해 독자적인 노하우를 축적했습니다. 이때 축적된 노하우 덕분에 말레이시아향 블록 20 생산 속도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블록 20은 말레이시아만 특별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폴란드도 FA-50PL이라는 버전을 계약했고 그 역시 AESA 레이더와 중거리 무장 통합이 예고돼 있습니다. 필리핀, 이라크, 인도네시아 등 기존 FA-50 운용국들도 레이더 및 항전 장비 개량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존 운영 중인 기체를 완전히 새 전투기로 바꾸기엔 예산과 시간이 많이 들지만 블록 20 수준으로 부분 업그레이드를 하면 전력 상승 효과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FA-50을 구매한 국가들에서 블록 20으로 업그레이드 요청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블록 20 이후에 더 진화된 블록 30 혹은 40까지 개발되는 것 아니냐는 전망도 조심스레 내놓고 있습니다. 플랫폼의 잠재력이 워낙 커서 계속해서 무장을 확장하고 전자전 장비 등을 개선할 수 있다면 FA-50 시리즈가 향후 10에서 20년 이상 주요 수출 상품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업그레이드 로드맵이 널리 적용되면 아시아와 중동, 동유럽 등 중견 국가들의 하늘길 판도는 꽤 많이 바뀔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리고 이런 로드맵은 대한민국의 방산시장에 상당히 큰 이점으로 작용하는데요. 만약 FA-50M 블록 20이 성공적으로 전력화된다면 그 다음 스텝으로 KF-21을 들여와 최전선 주력기로 삼으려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미 말레이시아 현지 언론에서도 KF-21에 대한 관심이 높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고, 말레이시아 정부 차원에서 가격 경쟁력이 좋은 4.5세대에서 5세대 전투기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 전초 단계로서 FA-50M이 한몫을 해줄 수 있다면 생산 인프라와 정비 조직 그리고 조종사 훈련과 관련된 노하우가 자연스럽게 쌓이게 됩니다. 이는 한국과 말레이시아 양국 모두에게 윈윈이 되는 시나리오입니다. FA-50 블록 20은 레이더 무장 항전 장비가 획기적으로 강화되면서 기체 크기에 걸맞지 않은 폭발적인 전투 능력을 발휘할 전망입니다. 마치 작은 체구의 복서가 강력한 펀치와 뛰어난 전략으로 헤비급 선수들을 상대하는 것입니다. 기존 플랫폼의 약점을 보완하고 운영상의 편의성과 신뢰성을 대폭 강화했기 때문에 공대공 공대지 공격 성능이 동시에 40% 이상 상승했다는 평가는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말레이시아가 이 기체를 적극 도입하는 것은 현재 운용 중인 러시아제 기종들이 겪고 있는 문제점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면서 미래 전투기 확보에 징검다리 역할까지 맡기겠다는 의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미 생산 진척도가 50% 이상 진행되었다고 알려져 있고 내년쯤이면 실물 기체가 말레이시아 하늘을 누빌 전망입니다. 이와 같은 빠른 속도는 곧 말레이시아 내 정비 유지보수 생태계를 조기에 구축하려는 전략과도 맞물려 있습니다. 필리핀이 겪은 예비 부품 조달 문제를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한편 이 같은 업그레이드 흐름은 필리핀, 이라크, 인도네시아 등의 기존 FA-50 운용국에게도 크나큰 시사점을 줍니다. AESA 레이더와 중거리 무장만 통합되면 지금 당장 쓰고 있는 FA-50도 사실상 중견 multirole fighter로 거듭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유지비 부담은 서방제 대형 전투기보다 훨씬 낮고 기종 호환성도 우수해 여러 국가가 동시 업그레이드를 추진한다면 규모의 경제로 인해 기체 가격과 부품 단가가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FA-50 시리즈의 글로벌 확산은 앞으로도 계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한국이 FA-50을 블록 20으로 업그레이드하면서 확보한 기술력은 단순히 동남아 수출한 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는 한국 항공우주산업이 축적해온 전투기 개발 운용 노하우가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음을 의미하며 KF-21과 같은 차세대 전투기 프로젝트에도 긍정적인 피드백 루프를 형성해줄 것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FA-50 블록 20의 등장이 왜 주목받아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굳이 반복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이미 여러 지표와 실전 배치 소식이 이를 증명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해 보입니다. 다음은 25년 4월 20일 KF-21 UAE 파트너 선정 영상입니다. 이제 사실 한국의 결정은 이미 기울어졌다고 판단됩니다. 과거에는 양국 모두에게 윈윈이 될 만한 공동개발 구도를 지켜보려 했지만 인도네시아 측이 4년이 넘도록 분담금을 미납한 채로 압박 전술을 펴면서 한국 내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새로운 파트너를 찾아 더 안전하고 확실한 협업 국가를 찾으려는 와중에 UAE라는 강력한 카드가 등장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랍에미리트의 재정력, 중동시장에서의 영향력, 그리고 군 현대화 의지 등은 한국으로 하여금 굳이 인도네시아에 매달리지 않아도 되겠다는 확신을 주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또 인도네시아보다 사이즈도 수배는 더 커졌습니다. 지금까지 보라매 사업이 전개된 과정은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KFX라는 명칭 아래 인도네시아가 일정 지분을 갖고 공동개발에 참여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자체가 한국과 인도네시아 간 방산협력의 새로운 시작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단순히 개발비만 미납한 게 아니라 기술 이전 범위나 시제기 수령 등 여러 요구사항을 쏟아내왔습니다.
그러나 갈수록 미묘한 신경전이 벌어졌고 인도네시아 정부가 라팔 전투기 구매 계약 등으로 시선을 분산시키면서 양국 협력은 서서히 균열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UAE가 등장하면서 인도네시아는 말 그대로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됐습니다. UAE는 중동 지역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군 현대화를 추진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이미 한국의 무기를 도입해본 경험도 있고 드론 탄도미사일 방어체계 등 다양한 부분에 투자해왔습니다. 이번에 UAE 공군참모총장이 한국을 방문하여 KF-21 시제기에 직접 탑승했다는 사실은 UAE가 사업 참여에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단순히 공군기지에서 외형만 둘러보는 행사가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한국 입장에서 이 같은 움직임은 인도네시아가 분담금을 안 내도 우리는 다른 선택지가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미 보라매는 시험 비행을 통해 기본적인 성능 검증을 받는 단계에 이르렀고 해외 첫 선을 보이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만약 UAE가 대량 도입과 개발비 투자를 결심한다면 인도네시아의 48대 구매 약속보다 더 안정적인 계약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처럼 분담금을 지연시켜 사업 자체를 흔들 위험이 적다는 점이 매력적으로 평가됩니다. 개발 초기부터 KF-21이라는 이름이 확정되기 전 한국항공우주산업 내부에서는 미공여 기술과 국산화 기술 간의 경계 설정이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 미국의 라이선스로 제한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를 인도네시아 등 제3국의 어느 선까지 공개할 수 있는지가 쟁점이었습니다. 당시 인도네시아 측이 우리는 공동개발 파트너이니 필요한 기술을 전부 넘겨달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 개발진은 미국이 정한 규정에 묶여 마음대로 넘겨줄 수 없었습니다. 이 갈등이 개발 초기에 꽤 심각하게 대두되었다고 알려졌습니다. 외부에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 과정에서 인도네시아 측과 한국 측이 크게 줄다리기를 벌였고 결국 연구 일정에 차질이 생겼다는 후문입니다. 그렇지만 한국은 어떻게든 인도네시아와 계속 가려 했습니다. 공동개발 타이틀로 해외 무기 시장에 진출하고 인도네시아의 대량 구매가 이뤄지면 수출 레퍼런스로 활용할 수 있다는 계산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는 분담금을 제때 내지 않았고 한국이 최대한 배려해 주어도 매번 조건을 더 따지는 시기였습니다. 게다가 인도네시아 정부가 4세대인 라팔 전투기 도입 등 다른 선택지를 만들어 놓으니 한국 입장에서는 언제든 배신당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튀르키예의 칸 전투기 개발 소식이 전해졌고 인도네시아가 그쪽에도 관심을 두는 모습이 보이면서 한국은 훌쩍 마음을 접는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칸 전투기가 제대로 완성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텐데 그쪽에 투자하겠다는 건가? 라는 의구심이 생겼습니다.
일련의 과정 속에서 한국이 조용히 다른 파트너를 모색해왔다는 추측이 무성했고 그 정점에 UAE가 등장한 셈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언론 매체를 통해 자신들을 대체할 나라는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48대 구매라는 약속, 그리고 과거의 T-50 훈령이 등 한국산 항공기를 일부 도입해왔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시선은 이미 다른 방향을 보고 있습니다. UAE가 만약 적극적으로 KF-21 도입과 공동연구를 추진한다면 중동 지역으로의 수출이 한층 유력해집니다. 그 파급 효과는 인도네시아 한 나라에 국한된 이익보다 훨씬 클 수 있습니다. 우선 수출 대수만 120대에 이를 것이라는 게 관계자들의 의견입니다. 또 한국은 중동 시장에서 다양한 무인기, 유도무기, 함정 판매도 노리고 있습니다. 이미 사우디아라비아, UAE 등과 여러 방산 협력을 진행해온 사례가 있습니다. KF-21까지 이들이 받아들이면 한국 방산기업들의 세계적 위상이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그럼 인도네시아가 과연 한국을 붙잡기 위해 어떤 카드를 쓸 수 있을까요? 분담금을 일시 납부하고 추가 기술 이전 비용까지 책임지겠다며 진정성 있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시간을 너무 끌어 한국 내부 분위기가 이미 돌아선 뒤라는 점이 걸림돌입니다. 처음에는 선행기술 확보와 분담금 문제로 수많은 난관이 있었지만 현재는 시제기가 실제로 비행하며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폴란드, 말레이시아, 필리핀 등도 한국의 군사기술에 관심을 보이는 추세입니다. 인도네시아의 지분이 예전만큼 절대적으로 느껴지지 않는 이유입니다. 특히 아랍에미리트가 KF-21 시제기에 탑승한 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직접적으로 운용 의향을 살피고 시험 데이터를 확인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것은 보라매가 이만큼 완성도 높은 기체로 개발되고 있다는 점을 대외적으로 알리는 홍보 효과도 상당히 큽니다. 인도네시아 입장에선 아랍에미리트가 전투기 대량 도입까지 하겠느냐고 반문하지만 중동 국가는 언제든 대규모 무기 도입을 결정할 수 있을 정도로 재정 여력이 탄탄합니다. 그렇게 한국이 한정된 시제기 자원을 왜 굳이 UAE 고위 인사에게 제공했는지 그 의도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언론들은 계속해서 한국은 우리를 쉽게 버리지 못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한국이 인도네시아로부터 받아야 할 채권은 남아있어도 사업 전체에서 인도네시아가 차지하는 비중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분담금을 모두 내더라도 신뢰가 깨진 상태여서 한국이 여러 옵션을 열어두는 건 당연합니다. 더구나 UAE와 협업이 본격화된다면 기술 이전 범위를 어떻게 조정하느냐에 따라 인도네시아로 갈 몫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국가 간 방산무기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할 때는 충분한 재정과 일관된 협력이 필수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그 기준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반면 UAE는 돈이 있고 군사적 필요성도 명확합니다. 한국은 이 기회를 놓칠 이유가 없습니다.
보라매 사업에 대한 또 다른 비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제기 초기 테스트에서 항전장비 일부가 예상보다 성능이 떨어졌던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한국 개발진이 단기간에 소프트웨어 개량을 통해 문제를 해결했는데 이 과정에 투입된 전문 인력이 상당했습니다. 원래라면 인도네시아도 일정 부분 엔지니어를 보내 협력해야 했으나 인도네시아의 파견 인력이 제때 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결과 한국 측이 추가 비용과 인력을 부담해야만 했고 자연히 한국만 모든 걸 떠안는데 인도네시아는 돈도 제대로 안 내면서 기여도 낮은가라는 불만이 커졌다고 합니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국제무역 강국임을 내세워 우리를 내치면 한국도 손해가 크다는 논리를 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나 중동 시장을 생각하면 한국은 굳이 인도네시아에만 의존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 인도네시아가 협상 태세를 근본적으로 바꾸지 않는 한 보라매 사업에서 주도권을 잃게 될 공산이 큽니다. 최근에는 필리핀과 말레이시아도 한국 전투기 도입에 관심을 보이는 정황이 포착됩니다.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문제가 지속된다면 한국이 동남아 시장에서 다른 나라로 보라매를 수출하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인도네시아가 과거처럼 마음대로 시간을 끌며 자신들의 조건을 관철하려 하기가 훨씬 어려워졌습니다. 아랍에미리트가 보라매에 대한 긍정적 반응을 보여준 만큼 한국 입장에서는 이제 개발비 부담을 완화하고 해외 판로를 개척하는 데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만약 UAE가 본격적으로 투자하겠다고 나오면 한국은 더욱 적극적으로 KF-21을 세계 시장에 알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럴수록 인도네시아가 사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점차 축소될 것입니다. 결국 인도네시아가 분담금을 전액 납부하더라도 그동안 보여준 태도 때문에 한국과의 신뢰를 회복하기가 쉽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KF-21은 더 발전하고 아랍에미리트 같은 든든한 파트너의 등장은 더욱 잦아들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의 한국은 굳이 인도네시아를 붙잡아야 할 이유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인데요. 전 세계 KF-21의 경쟁 상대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일례로 터키가 진행 중인 칸 사업도 진행 중이지만 아직 이 사업은 미완성 단계라 인도네시아가 거기서 득을 보긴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한국은 인도네시아에게 많은 시간을 할애한 상태이고 참을 만큼 참았기 때문에 더 이상 찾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해드리자면 인도네시아가 분담금 문제로 시간을 허비하는 동안 한국은 UAE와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보라매 시제기 탑승 이벤트는 상징성이 매우 크며 이를 통해 한국은 우리는 더 이상 인도네시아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전 세계에 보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언론이 한국이 우리를 배신했다고 주장해도 이미 서로 간 신뢰가 무너진 상황에서 배신이라 부르기엔 한국이 참아온 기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KF-21이라는 대한민국 최초의 본격 중형 전투기가 성공적으로 날아오르면서 인도네시아의 역할은 이전만큼 중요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흐름은 앞으로도 크게 바뀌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